아, 뻔해! 해야지! 뻔해! 해야지! Give it up, give it up, 뻔해! 해야지! 뻔해! 해야지! 우리 부석순 아, 수원 좋다.
스토리 속에 그것들은 따왜 잘라보여 나나나나 왜 너너너왜 생각은 또왜 이저리저 왜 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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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어폰 꺼진 트럼펫 필요 행복 꿈 같은 쇼 힘을 내보자. 우리 여러분의 부석순 반복되는 하루에 시작이 되는 이 노래 네 옆에서 불러주겠어. 힘내지 불러주겠어.
지금 누구 계십니까? 지금은 모두 소리 질러! 자, 오늘 흠뻑 찾아갑시다. Let's go!
스토리 속에 친구들은 다왜 잘나보여 나나나나 왜 도도도도 왜 아둥바둥 왜 이리저리 왜 우리 다 이어폰 꺼진 트럼펫 그거 행복 같은 전화 힘을 좀 내어보자. 우리 여러분의 부석순 반복되는 하루에 시작이 되는 이 노래 네 옆에서 불러주겠어. 오케이, 영진이 씨.
더 좋아 우리 비운의 배로에 행복수순 I love it. 내려가는 주식같이 알다가도 모르겠는 인생 못 같지. 항상 부시고 물 한 모금 마시기. 자, 여기서 비타민 A, B, C. 반복되는 하루에 시작이 되는 이 노래.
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행복은 선글라스이 아니라 부석순!
부석순!
안녕하세요, 부석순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석순입니다. 야, 흠뻑쇼 즐거우신가요? 아, 진짜 에너지가 역시 싸이 형님 같습니다.
야, 미쳤습니다. 예, 예, 그 가수의 그 팬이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 가수의 그 팬 정확합니다.
너무 잘 노시네요, 정말.
네, 저희가 정말 영광스럽게도 싸이 선배님의 부름을 받고 네, 흠뻑쇼 수원에서 이렇게 오늘 게스트로 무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는데요.
예. 예, 예. 네.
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네. 호시 형한테 직접 섭외가 왔나요?
아, 이제 싸이 형님이 이제 전화가 오셨어요.
네.
네, 뭐라고 하셨냐면은 야, 호시야, 아이돌계 부석순 싸이가 싸, 아, 죄송합니다. 하트.
아, 하트.
<laughs> 라이브 하트.
네.
야, 호시야, 아이돌계 싸이 부석순이 한번 나와야 되지 않겠냐?
아, 아이돌계의 싸이.
네.
아, 정말 영광스럽게도 그런 엠씨를 또.
그래서 저희가 형님 언제든지 출동하겠습니다.
예. 언제든지. 예.
아, 근데 오늘 왔는데 와, 에너지도 미쳤고.
네. 전 보자마자 소름 돋았어요, 저는.
아,
너무 잘 노시니까.
아, 저희 정식으로 또 개인 인사를 또 드리도록 저는 네, 나는 부승관!
아, 네네. 자기소개를 좀 해볼까요? 예.
네, 안녕하세요. 네, 부석순에서 뿔을 맡고 있는 네, 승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나는 이선민! 네. 안녕하세요. 부석순에서 섬을 맡고 있는 도겸이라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준입니다.
아, 그죠.
저는 세븐틴 호시라고 합니다.
네.
네. 저희가 세븐틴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저희는 세븐틴의 유닛입니다, 여러분들.
저희, 저희 세븐틴인지는 알고 계셨나요?
오, 감동, 감동.
오, 저희 노래 혹시 알고 계시는 거 있나요?
오, 많이 계시네.
진지한데 뜬금없지만 하지마.
원해.
자, 수원 다 같이. 아, 아우 막 아, 에이알 들고 올 뻔했어.
와! 아주 나이스!
아, 아 진짜 기본 기본 기본.
아,
어, 나이스입니다. 아, 진짜.
야, 진짜 미쳤다.
네, 아 이게 네, 이게
이게 흠뻑쇼군요.
흠뻑쇼
흠뻑쇼군요.
네, 저희가 또 오늘 싸이 형님의 부름을 받아 저희 사실 곡이 몇 곡 없습니다.
네.
예.
앨범을 많이 내지 않았어요, 저희가. 네.
그래서 또 싸이 형님이 또 프로듀싱도 대가 아니십니까?
아, 맞죠, 맞죠.
그래서 저희가 싸이 형님의 리스펙 무대를 또 준비했습니다.
아, 네.
어, 싸이 선배님이 직접 부르신 노래가 아니라 이제 프로듀싱 해주신 노래들 중에서 명곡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네.
저희가 그 곡 중에 한 곡을 하려고 하는데 호시 씨 어떤 노래 뭐?
네.
아, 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건 내 여자라니까.
아, 누나 내 여자.
누나 여자니까.
네. 나를 동생으로만 그냥 그 정도로만.
네. 네, 그 정도만 하시고요.
네, 그 정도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아, 승관 씨는 또 어떤 곡 좋아?
네, 그런 거 그런 거 코너 가서 부르시고요.
네.
어, 제가 저는 또 좋아하는 노래 많아요.
네네, 어떤 노래?
나는 신데렐라 일어나 이때다 싶어 덤비지 마요.
헬라! 와, 이 노래도 싸이 선배님이 프로듀싱 하신 거잖아요.
이야, 네, 아, 수원 서인영이 많네요.
예. 예, 수원성이.
수원, 와, 수원 서인영 선배님 많네요. 또 어, 사실 네,
우리 도겸 씨는 또 어떤 곡?
아, 저는 진짜 옛날부터 너무 좋아하던 노래가 있어요.
네.
바로 울랄라 세션 선배님들의
점프! 어, 아, 그럼 오늘 이 세 곡 중에 한 곡을 저희가 하는 건데 어, 뭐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아름다운 밤?
신데렐라요?
신데렐라요?
신데렐라?
네. 아무튼 모든 노래가 다 좋지만 그래도 저희 부석순과 잘 어울리는 노래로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 마침 또 이렇게 해가 지고
네. 맞습니다. 좋네요.
아, 아름다운 밤이군요.
네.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은 한번 아름다운 밤도 같이 잘 따라 부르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자, 저희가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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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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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누나 그게 그냥 아름다운 밤이 아니라 아름다운 밤으로 가야 돼요.
베이비! 자, 목을 긁으셔야 돼요.
네. 이게 팔자주름 좀만 진해져도 형님도 많이 젖었는데 괜찮아요.
네. 누나 형님들 목 긁어주세요.
어, 눈가주름 팔자주름 잠깐 진해져도 자, 해볼게요.
네.
Baby baby baby. 와, 이거는 뭐 저희만 빨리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야, 준비됐다. 이 정도면 흠뻑쇼. 예, 우리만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우리도 여기서 하는 거 아니야?
자, 네.
좋아요, 좋아요. 저희 준비됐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준비한 싸이 형님 리스펙 무대 아름다운 밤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Such a beautiful night. 내 눈 속에 너, 그리고 네 눈 속에 나, 우리 야경처럼
거릴래. 나는 널 채우는 쇼핑, 너는 날 깨우는 카페. 그대와 나의 밤, 아름다운 밤 영원하도록 집에 가지 말아요.
오케이, 수원 오늘 집에 갈 생각하지 미쳐보자. 가보자. One, two, three, four.
몇 시까지 집에 가야 하니 헤어지기 싫어 어떡하지. 눈 딱 감고 말야 후딱 맞춰보자. 너랑 나만 이제 시작이야. 오늘 밤은 영영 오지 않은 정녕 지금 당장 전화 걸어. 엄마에게 늦는다고, 친구네 집이라고, 배터리 없다고, 전화기 끄라고. Everybody 세상 가서 빠지 않는 우리, 아무것도 상관없는 우리, 아낌없이 남김없이 우리 Baby baby baby. Go
티 케이.
이렇게 예뻐도 백만 싶을 정도로 이런 이기적인 아가씨야. 멀쩡한 내가 널 좀 사랑한다. 역사는 깊은 이루어진다. 감성 충만한 밤, 감정
자, 준비됐어?
다시 한번 전화 걸어. 엄마에게 늦는다고, 친구네 집이라고, 배터리 없다고, 전화기 끄라고. Everybody 세상 가서 빠지 않은 우리, 아무것도 상관없는 우리, 아낌없이 남김없이 Baby baby baby.
자, 뭐라고? 자, 오른쪽 왼쪽 센터 뛰어. Let's go! 오시오!
아낌없이 남김없이 우리 Baby baby baby. 아, 너무 좋습니다.
Wow!
와, 이게 너무 흥분해서 손이 올라가 있어요.
Such a beautiful night.
와, 아, 저희 댄서분들도 예, 손이 올라간 채로.
Wow!
자, 이제 내리셔도 됩니다. 우리 댄서분들.
야, 정말 아름다운 밤입니다.
네.
와, 야, 흠뻑쇼.
너무 잘하시네요.
여름하면 흠뻑쇼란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네. 어, 지금 저희가 지금 에너지를 많이 받고 가는 것 같아요.
와, 여러분, 저희 부석순 어떤가요? 싸이 형이 전화로 또 한마디 하셨습니다. 야우지야.
죄송한데 자꾸 막 깨알 성대모사 <laughs> 별로 안 똑같은데 자꾸 하시니까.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네네.
야우지야, 싸이 부석순 어떠니?
아, 싸이 부석순이요.
콜라보레이션. 형님, 언제든
예.
어, 저희 너무 좋습니다, 형님.
연락 주십시오.
아, 저희 어, 좀 저희가 너무 속이 보여도 이해해 주시고 또 하면 좋으니까.
네. 자, 그럼 우리 본무대 들어가면서 얘기 들어가시죠.
아, 예, 얘기 좀 하시죠. 아, 아, 아 제가 어, 무대를 하면서 어, 제가 초면인데 자꾸 이렇게 삿대질을 많이 한 건 너무 죄송해요. 예. 혹시 기분 나쁘셨던 분들이 있다면 이제 어, 아, 네, 저는 아,
아, 너무 반갑게 인사를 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드리네요.
자,
오늘 수원에서 이 수원분들의 에너지를 잔뜩 이렇게 받아가니까 어, 앞으로도 진짜 열심히 활동할 수 있다는 생각이 또 들고요.
네. 자, 여러분, 네.
아,
어, 이렇게 수원 흠뻑쇼 모두가 즐겨주시고 우리 다음 주부터 또 평일이 시작되는데 아, 너무
네. 어우.
아, 야, 야유 나오잖아요, 호시 씨 지금.
그래서 다음 주 평일 거침없이 살아가지 하고
예. 예. 아! 거침없이 한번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음 노래 거침없이 준비해봤습니다.
네.
여러분, 즐길 준비 되셨나요?
자, 모두 손을 들고 저희가 거침없이 걸어가지 하면 같이 거침없이 걸어가지 하는 겁니다. 자, 네.
자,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침없이 걸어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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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침없이 걸어가지.
오케이, 거침없이 Let's go!
Let's go!
Ladies and gentlemen, make us
Let's go! 뭘 좀 아는 놈들이 뭘 좀 알려주려 해. 이게 뭔가 싶을걸.
근심 걱정 가득 찬 세상살이 걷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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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차. 따로 나 바로 거기 두 줄로 가로 너 희망 네가 알아 손을 뻗어서 알아 내일에 그냥 해달라 해달라 맘대로 한번 사는 인생 멋지게 살자. 거리는 사람들 속에 너를 숨기지 마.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눈 똑바로 뜨고 우리 지켜보면 돼.
아, 수원 미치겠다. 야, 준비됐어? 오른쪽 왼쪽 센터 모두 뛰어.
하는 놈 그게 나. 싫은 건 싫다고 말할 줄도 알아야지. 네 맘대로 하고 싶은 거 거침없이 해. 거침없이 난 걸어가지. 거침없이 난 달려가지. 거침없이 난 날아가지. 거침없이 더 거침없이
자자자, 흠뻑쇼 가자.
나 빼고 없이 주식 후라이드 양념치킨 고민 고민하지 않지. 우리 부담하지 않지. 각지에서 모인 너들이 또 세상 흔드는 중 우리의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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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힘없이 나는 go 굳이 설명 안 해도 뭐든지 내 맘대로. 난 거침없이 걸어가지 거침없이 달려가지 거침없이 날아가지. Get it, get it, get it, go. 거리 거리는 사람들 속에 너를 숨기지 마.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눈 똑바로 뜨고 우리 지켜보면 돼. 한다면 하는 놈 그게 나. 싫은 건 싫다고 말할 줄도 알아야지. 네 맘대로 하고 싶은 거침없이 다 해.
이 소리 더 크게.
거침없이 난 걸어가지. 거침없이 난 달려가지. 거침없이 난 날아가지. 거침없이 더 거침없이 yeah. 고개를 들어봐 하늘은 바람에 맘을 내려놔 좀 더 피워봐 세상을 크게 봐.
모두 손머리 위로. 거침없이 걸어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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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침없이 걸어가지. 흠뻑쇼.
한다면 하는 놈 그게 나.
싫은 건 싫다고 말할 줄도 알아. 네 맘대로 하고 싶은 거 거침없이 다 해. 거침없이 나 걸어가지 yeah. 거침없이 나 달려가지 yeah. 거침없이 나 날아가지 yeah. 거침없이 더 거침없이 yeah. 여러분 매일 신경 쓰지 말고 놀자. 거침없이 마지막까지 모두 뛰어. 거침없이 미친놈처럼 뛰어. 거침없이 거침없이 더 거침없이 yeah.
Thank you. 아, 좋다. 아, 아쉬운데 한번 더 할까?
좋아. 모두 뛰어. 거침없이 나 달려가지 yeah. 거침없이 나 날아가지 yeah. 거침없이 더. 자, 왼쪽 가자.
거침없이 거침없이 더 거침없이 yeah. Korean Legend P S Y. Shout out to P Nation. Thank you 재상이 형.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은 성심이 아니라 부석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전 귀가하세요. 안전 귀가.
조심히 가세요.